여러분, 예수가 거짓이라면 증거가 없어야 돼요. 증거가. 근데 증거가 남아있다는 거예요. 어떤 증거? 제자를 통하여서 순교의 현장이 고백이 되어 있고 증거가 남아있다는 거예요. 모든 주님의 사도들이 복음을 위하여서 앞장섰던 증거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분명히 증인이 있어야 됩니다. 증인. 증인이 있어야지 그것이 사실인지 거짓인지가 드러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예수의 사건은 분명히 증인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왜 예수를 믿지 못하느냐? 증거가 없어서 믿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바르지 못해서요. 믿으려고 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지 못하는 겁니다. 자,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절망이 변하여 희망이 되어가는 것을 우리는 경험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부활의 순간이 올 것을 기대하여 다시 한번 주님이 부활하심을 기쁨으로 찬양하고 영광스럽게 이 시간을 맞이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